안녕하세요, Himdream입니다. 오늘은 즐거운 목요일, 그리고 저에게는 월요일 같은 <laughs> 그런 목요일입니다. 목요일이니까 목요일답게 또 이제 후면 운동, 어, 당기기 운동을 했는데, 오늘 같은 경우에는 뭐 이제 펜들레이 로우, 어, 그리고 그냥 이제 바벨 로우를 하려다가 다른 거, 그러고 이제 풀다운 이런 식으로 했는데, 일단 펜들 같은 경우에는 이제 지금까지 이제 워밍업이고, 여기에서 이제 뭐 한 개 더 끼어 가지고 조금 더 무겁게 해서 세 세트, 아, 예, 두 세트구나. 어, 두 세트 하고 나머지 이제 팔 회 반복 세 세트로 그렇게 진행했습니다. 뭐 이렇게 하면 대략 한 뭐 구십 킬로그램 정도 될 것 같은데, 어, 구십으로 삼 회 반복 세 세트 하고, 어, 그리고, 어, 나머지 세트 진행했고, 저는 이제 펜들 같은 거를 할 때 꼭 이제 좀 무겁게 먼저 하고 나머지 이제 약간 다반복 그런 형식으로 갑니다. 요거는 이제 그 마구리의 비밀에 대해서 설명하는 건데, 어, 저는 항상 우리 회원분들에게, 어, 모든 비밀을 이렇게, 어, 좀 솔직하게 그렇게 말씀드립니다. 어, 뭔 비밀인지는 비밀입니다. 아, 그리고 요거는 이제 몇 킬로냐? 어, 육십, 뭐 한 칠십 정도 해가지고 팔 회 반복입니다. 음, 저는 뭐 웬만하면은 다반복 세트는 팔 회를 넘기지 않으려고 노력하는데, 어, 귀찮아서 그렇습니다. 어, 그리고 여기서는 이제 그 재난 문자 때문에 잘리고 다시 이제 그 다음 세트에서, 어, 바벨 로우는 아니고 이걸 뭐라고 해야 되나 하여튼 막 머신 로우라고 합시다. 그 스쿼트, 어, 벨트 스쿼트 머신에서 로우 하는데 요게 또 참 괜찮거든요. 어, 그래서, 어, 이 녀석을 또, 어, 팔 회 반복으로, 어, 그렇게 세 세트 진행했습니다. 뭐 요거는 많은 세트를 하기에는 좀 힘들어 가지고 세 세트 정도만 그렇게 하고, 뭐 그립에서도 자유롭고 뭐 중량 다루기도 쉬워서 어쩌다가 한 번씩 이렇게 하는 편입니다. 여러분들도 꼭 해보십시오. 만족하실 겁니다. 그리고 이제 마무리로는 풀다운을 했고, 뭐 풀다운도 뭐 항상 그렇다시피 누구나 다 잘 하시는 거니까, 어, 풀다운 하고 나서, 어, 어, 오늘의 운동을 뭐 마쳤습니다. 항상 그렇지만은 맞추고 나면 뭔가 아쉽습니다. 열심히 안 한 것 같기도 하고, 또 조금 더 열심히 할 걸, 어, 그런 것들. <laughs> 시청해 주셔서 감사하고, 어, 좋은 밤 보내시고 또 다음 시간에 뵙도록 하겠습니다.